할렐루야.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영상 예배와 함께 예배를 주님 앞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세 주 동안은 저희들이 천국에 대한 소개를 쭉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천국 소개 첫 번째는 신랑이 오실 때는 마치 이 처녀들이 기름을 준비하는 것처럼 기름을 준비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기름은 뭐라 그랬어요? 성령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두 번째 주일은 우리가 달란트 비유를 했었는데, 비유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달란트를 맡은 자, 이 달란트라고 하는 것은 주인의 소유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주인이 소유인 그 달란트를 우리에게 맡겼을 때에 그 달란트를 맡겨야 한다고 그랬습니다. 달란트는 뭐라고 그랬어요? 달란트라고 하는 주인의 것이라고 그랬고, 주인의 그 소유였던 그것은 죽어서 땅에 묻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생물과 같은 거라서 영혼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성령의 어떤 그런 역사이기 때문에 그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여러분 남겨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처럼 인자가 오셔서 모든 사람들을 양을 구별하고 염소를 구별하는 것처럼 구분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세 가지의 천국에 대한 소개를 하면서 이제 오늘은 마지막 주 하나님 앞에 이제 이 천국에 대한 소개에 대한 결론 부분들을 이제 마가복음 오늘 13장 24절로 37의 말씀을 갖고 같이 이렇게 나누도록 그렇게 해보도록 합니다. 이 오늘 마가복음 13장을 시작하면서는 13장 가운데 보면은 이 세상 가운데의 모든 그러한 큰 재난이 이 땅 가운데 오고 환난이 이 땅 가운데 온다고 말하는 것이었어요. 우리가 천국 소개하면서 말했던 그 말씀들에 대한 것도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는다. 다 무너진다. 뭐 성전의 무너짐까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땅 가운데 마지막이 도래가 되는데, 그 마지막의 도래 가운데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그러한 그 이제 세상이 우리에게 펼쳐질 것인가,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그 하나님의 오심에 대한 것을 맞이할까라고 하는 그러한 소개들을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각자의 삶은 사실은 뭐 자기들의 생각대로 사는 것이지만은, 저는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마음속에 내가 어떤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한 어떤 그런 방향 설정, 목적이 우리 안에 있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막 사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우리 가야 할 길이 있다고 하는 사실들을 내가 인식하고 그것을 가지고 내 가지고 있는 이성을 통해서 그리고 나에게 오는 그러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바로 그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히 이 땅 가운데 주님이 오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멘.
이것을 믿어야 돼요.
아멘.
천국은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아멘.
이것을 잊어버리고 내가 이 땅에 그냥 나에게 오는 대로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냥 막 닥치는 대로 이렇게 살아간다 한다면은 그 사람의 삶은 좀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게 되면은 이게 좀 어지러워요. 어지러워. 그러니까 이건지 저건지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확신이 우리 가운데 꼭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죠?
아멘.
언젠가는 이 땅 가운데 7년 대환란의 시작이 이 땅 가운데 지금 물론 거의 시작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대환란의 때가 이제 마지막 종말의 마지막 때가 있을 것이고, 그래서 7년 대환란을 거친 다음에 천년왕국의 시대가 이 땅 가운데 올 것이고, 그래서 그 전에 7년 대환란 가운데에 우리가 이 죽은 자가 살아나고 먼저 살아나고 살아있는 자도 휘고되는 역사가 우리에게 있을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 오실 때에 우리는 공중재림으로 주님 오시는 그것을 맞이하러 가는 그때가 올 줄 믿습니다. 그때에 대한 분명한 확신과 그다음에 천년대왕국이 있은 다음에 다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이제 그 나라가 헤어지고 다시 심판날이 종말의 심판의 그때가 이 땅 가운데 와서 우리의 모든 자들이 그 하나님의 천국을 이제 가는 그런 천국을 소유하는 그때가 오는 줄 믿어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러한 그 이제 우리 분명한 이 땅에 살아가는 그 길과 가는 과정들과 그다음에 확신을 갖기 위해서 분명한 목적을 갖기 위해서 우리는 거기에 오늘 이 천국 소개에 대한 마지막 결론 부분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서 우리 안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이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예, 봅시다.
아멘.
오늘 말씀을 쓰는 쭉 보게 되면은 여기 이제 그 특별히 24절부터 37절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 그때라고 하는 말이 쭉 많이 써 있어요. 여러 번 써 있는데 24절 특별히 27절까지는 이 그때라고 하는 말이 여러 번 사용됐죠. 하나, 둘, 셋, 세 번 사용됐네요. 각 절마다. 그리고 25절만 빼놓고 이 그때라고 하는 것은 종말의 때를 말하는 거예요. 주님이 오시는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종말이 있는 것을 믿으십니까? 예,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시는 것을 믿습니까?
아멘. 아멘.
아멘. 그것을 분명히 믿어야 돼요. 그것을 믿는 그리스도인이 정말 주님을 믿는 참다운 그리스도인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종말의 때를 분명히 믿어야 돼요. 자, 이 보면 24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 보면은 이 그때에라는 말을 하면서 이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 종말의 때에 우리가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에 대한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어요.
어떤 상황이 있다 그러냐면 여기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보세요. 24절, 25절 말씀 보면은 그때의 환난 후 때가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흔들린대요. 뭐가 흔들려요? 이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냥 막 흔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가만히 읽으면서 여러분 무엇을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말씀을 쫙 읽으면서 내 마음속에 오는 것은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에 이 혼돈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이 수면에 운행하시면서 혼돈된 세상을 갖다가 막 이렇게 정리하시면서 빛이 있으라 해서 빛이 있었고, 그 다음에 세상의 모든 것을 정리해가면서 무엇을 만드셨냐면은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1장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이 거꾸로 이건 뭐예요? 그것이 흔들린다는 거예요. 해가 빛을 내지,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고 별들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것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세상의 모든 이러한 조화들, 모든 것들, 만물들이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질서가 무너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때요? 종말의 때, 그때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그 생각 속에는 오늘날 시대가 어떤 것 같아요? 뭐 기후나 환경적으로도 모든 것이 많이 문드러지고 모든 것들이 막 흩어지고 모든 것이 파괴되고 막 그러는 시대예요, 지금요. 특히 중요한 것은 우리 사람들의 심령이 하나님께 가까이 하지 아니하고 자기 나름대로 보기에 좋은 대로, 자기의 생각한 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그런 무너지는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흔들리고 무너지는 그 시대를 우리가 지금 겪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것은 세상의 만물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살고 있는 모든 그런 환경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도 흔들리고 무너지는 사실들을 인식하기 바랍니다. 주님 지금 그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면 사람들의 마음들이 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에 어떤 역사가 나타나냐면 26절 말씀 가운데 보면은 그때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보리라. 여러분, 이제 마지막 때가 되면은 그런 권능들이 흔들리게 되고 나중에는 인자가 이 땅 가운데 오는 것을 어떻게 해요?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그때가 오는 것을 여기 확정적으로 주님께서 예언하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믿습니까?
아멘.
아멘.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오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경험해서 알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느낌으로 알게 되고, 내 생각의 인연과 모든 것으로 알게 되는 거예요. 인식으로 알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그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때가 그때에 인자가 구름 타고 오는 것을 모든 사람이 본다 라고 하는 확정적인 예언적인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은 그때에는 그러면 어떤 또 현상이 있겠는가? 27절의 말씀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에 그가 천사들을 보내 자기 택하신 자들을 땅끝으로부터 하늘까지 사방에서 어떻게 해요?
모으느니라.
모으리라. 그때가 되게 되면은 천사들을 보내서 선택한 자들을, 택한 자들을 모은다는 거예요. 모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주 안에 선택한 자들은 주님 안으로 모여질 줄 믿습니다.
아멘.
마음이 하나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요즘 제가 이거 보면은요, 참 요즘 우리나라의 이 믿는 자들의 현실을 보게 되면 참 좀 안타까워요. 안타까워요. 홍 집사님 오늘 말씀하셨지만은 순복음교회 이영호 목사님이 눈물을 흘린다면서, 그 목사님도 마음이 울적할 거예요. 저와 같은 걸 거예요. 눈물 흘리는 거는 저는 혼자 있을 때 그냥 눈물 일이 한두 번이 아니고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마다도 그렇고 마음이 울적울적합니다. 아니, 정치가 어떻든 그건 상관없어요. 문제점은 뭐냐면은 믿는 사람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그렇다는 거예요. 어? 믿는 사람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자기가 무조건 옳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이 옳다는 거예요. 다른 건 다 틀렸다는 거예요. 자기 뜻대로 안 나가면 그건 다 틀렸다고 하는 거예요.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지 생각이 그렇다는 거예요. 지 생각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나눠지게 되고 그냥 온 그냥 그 교단도 나눠지게 되고 뭐 여기서 이 말하고 저기서 저 말하고 뭐 정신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모아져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가 돼요. 택하신 자들은 하나로 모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안 모아진 자들은 택한 자 아니죠.
아멘.
선택한 자를 모은다 그랬잖아요. 선택받지 못한 자들은 여러분 모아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들은 교회를 중심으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주님을 중심으로 모아질 줄 믿습니다. 그것이 선택한 자가 가져야 할, 그리고 마땅히 해야 할 그런 일들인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러면서 우리에게 확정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은 28절과 32절 사이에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그러냐면은 먼저 우리가 보면은 이제 여기 뭐 무화과 나무 비유를 말하고 있지만은 이거는 뭐 무화과 나무가 뭐 잎이 연해지고 뭐 여기 뭐 잎사귀를 내면은, 예? 그 여름이 가까운 것처럼 그런 이렇게 앞에서 얘기하는 그런 어떤 조짐이 보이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진다? 29절 말씀. 이것은 27절의 말씀을 말하는 거죠. 28절의 말씀을 말하는 것처럼 다시 반복하는 건데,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누가 온다? 인자가 문 앞에 가까이. 문 앞에 가까이 있다는 건 뭐야? 문만 열면 들어오시는 거지. 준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실 준비를 지금 하고 계신다는 것을 확정적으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문 앞에 이른 줄 문 앞에 이른 줄을 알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날과 그때는 세상 사람이 안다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누구만 안다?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주권을 창조 시에 보세요. 앞에서는 모든 것이 흐트러져 가지고 권능이 막 달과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잃고 말이야 이래가지고 별들이 막 떨어지는 막 그런 상황 속에 모든 것이 막 무너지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 상황에서 주님이 이 땅 가운데에 권능적으로 하나님의 그 주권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능력을 가지고 주 예수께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시는 거예요. 왜요? 다시 무너진 것을, 흔들려진 것을 어떻게 해요? 다시 세우게 오시는 거죠. 다시 어떤 창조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것을 분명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오셔서? 인자가 오셔서 하나님의 정권을 맡으신 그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인자가 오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하나님의 창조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오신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것은요, 성경이 분명하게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것은 뭐 성경 뭐 우리가 이 공관복음, 이 사복음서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이것을 분명히 알고, 그럼 우리는 그렇게 주님이 오신 것을 분명히 아는데, 그러면 우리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라고 하는 그러한 분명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뭘까요? 33절서부터 37절을 읽으면서 여러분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깨어 있.
33절에 예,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깨어있으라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은 33절 시작하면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 주의하라는 말과 깨어있으라는 말하고 거의 비슷한 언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깨어있다고 하는 그 뜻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가 어떠한 그 이제 삶을 살면서 내 스스로의 자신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그리고 내가 지금 어느 곳으로 가고 있는지, 지금 내가 행동하고 있는 것은 무슨 어떠한 그곳으로 어떠한 그 이 행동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내 감각을 익혀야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이 깨어있으라고 하는 그 단어는 어떻게 써있냐면 이 뒤에 있는 그 깨어있으라는 세 개의 단어와는 좀 틀리게 써 있습니다. 앞에 있는 깨어있으라는 단어는 아그림네오라고 하는 이러한 이 동사로 쓰여 있는데, 이 말씀은 우리가 자고 있는, 육신적으로 자고 있는 이 그 육신적인 잠에서 깨어나는 것은 물론이지만은 영적으로도 깊은 잠을 자고 있는 그것으로부터 어떻게 해요? 깨어나라는 뜻이에요. 분명히 우리가 알아요. 이건 왜 이렇게 이런 말씀을 앞에서 쓰고 계실까? 세상 사람들이 계속 육신적인 삶을 살고 자기 본의의 삶을 살고 자기 이익되는 것만 하게 되고 자기 좋은 것만 하게 되니까 그 영이 잠들어 있다는 거예요. 죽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은, 야, 너 영적인 잠을 자고 있는 모든 자들은 거기서 좀 일어나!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깨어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뒤에 있는 깨어남과 조금 차이가 있지만은 이 뒤에 있는 깨어남에 대하여서는 우리가 이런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뒤에 있는 깨어남은 34절, 35, 37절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그레고리오라고 하는 그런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냥 깨어남은 지켜보면서 마음을 딱 다하고 힘을 다해서 딱 지켜보는 그 상태, 마음을 기울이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깨어난 자들은 그 깨어난 이 자신의 영적으로 깨어나는 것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앞에서는 영육의 모든 것이 깨어나서 딱 깨어나 있으면은, 깨어나서 모든 것을 직시하고 있으면은 그 상태를 계속해서 쭉 유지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시제로 써 있는 이 앞에서 이 33절에 나와 있는 깨어 있으라와 그 다음에 그 후에 34절, 35절, 37절에 나와 있는 깨어 있으라의 그 시제를 보면 현재형으로 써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은 그 깨어 있으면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그것이 지속되어야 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계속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2000년 전에 깨어 있음과 지금의 깨어 있음은 똑같은 깨어 있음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하겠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계속해서 우리는 졸지 아니하고 자지 아니하고 깨어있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상태를 쭉 유지해가는 그런 명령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처소처소와 그런 순간순간마다 어떻게 해요? 우리는요? 깨어있어야 돼요.
아멘.
어떤 것이? 내 영적인 것이 깨어있어야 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럼 왜 깨어있으라고 말씀했을까? 그건 앞에서 많이 설명하고 있죠. 우리가 28절로 32절까지 보게 되면은 이 일이 언제 일어나는지도 모른다. 보면은 여기 보면은 33절 보면은 그때가 언제일지 알지 못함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언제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한다고요. 그리고 또 34절과 35절을 쭉 얘기하면서 33절에 보면은 그 주인이 종들에게 권한을 주었는데 그 권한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은 마찬가지로 그 맡은 자의 구할 것은 충성인데 그 일을 하기 위해서 깨어 있으라는 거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달란트를 가진 비유를 가진 비유에 통해서 그 달란트를 맡은 자가 주인이 올 때까지 묻어둬 놓고 잠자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5달란트나 2달란트를 맡은 자가 항한 것처럼 그 달란트를 남기기 위해서 깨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맡은 그 능력과 자기가 맡은 그런 은사와 자기가 맡은 어떤 재물과 환경과 조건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우리의 가진 것을 남겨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 깨어 있어야 할 분명한 뜻인 것이에요. 그리고 또 35절에는 뭐냐면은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달란트 맡은 자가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너 어떻게 돼? 계속적으로 그분이 올 때까지 너는 깨어서 이 할 일을 충실히 담당하라는 거예요. 네가 장로의 직분을 맡았느냐? 목사의 직분을 맡았느냐? 권사의 직분을 맡았어? 집사의 직분을 맡았어? 성도로서 너는 깨어 있어야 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속한 모든 자들은 깨어있지 않으면은 열처녀의 비유처럼 등불의 잔을, 그 등잔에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자가 되기 때문에 선택받지 못한 자가 되는 거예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생활을 통해서 내가 지금 깨어있는가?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주님 생각하고 있는가? 아니면 엉뚱한 생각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요따구 짓거리 하고 있나? 이걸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다시 한번 내 마음을 다잡아 봐야 되는 거예요. 언제? 매일매일 순간순간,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내 주님 앞에 그때까지, 주님 오실 그때까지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왜? 성경이 그렇게 깨어있으라고 말했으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 깨어있음을 통하여 주인이 언제 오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뭐라고 써요? 35절에 뭐라고 써있냐면은 주인이 언제 오는지 혹 저물 때 있는지 밤중 있는지 다굴 때 있는지 새벽에 있는지 너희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누구만 안다고? 아버지만 아시니까. 그분이 마음 내키면 보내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계획이 있어야지 보낸다는 거예요. 그분이 특별한 어떠한 무엇이 있어야지 보낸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아는 것은 뭐예요? 조짐은 알고 있어. 아, 이제 좀 올 때가 됐구나. 세상이 되어진 걸 보니까. 근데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은 틀리기 때문에 그때가 언제일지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깨어 있어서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삶이 내가 지금 지속되고 있는지를, 계속하고 있는지를 갖다가 스스로가 체크해 가고 있는 거예요.
정말 어찌 보게 되면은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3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깨어있으라 내가 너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왜 모든 사람에게 이 말을 하고 있을까? 선택받은 자는 누군지 알 수 없으니까. 그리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들이니까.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저기 북한에 살고 있는 김정은이도 그 사람에 대하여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야, 너는 나를 향하여 좀 깨어있어라. 맨날 그 나쁜 짓거리에서 북한에 있는 2300만 내 사랑하는 동포들, 특히 믿는 30만을 괴롭히지 말고 너 좀 깨어있어. 네 하는 짓거리가 지금 뭔지 좀 알아란 말이야. 네 실체를 좀. 예? 엉뚱한 세상 가지고 사람들 괴롭히지 말고 깨어있어. 나한테 오는 자를 너 왜 괴롭히는 거야? 네 할아버지, 네 고조 할아버지들 다 하나님 믿었어, 이놈아. 이 말씀하는 거예요. 이 깨어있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을 우리가 느껴야 되는 것이에요.
아멘.
눈으로 보고 우리가 경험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내 마음으로 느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지만 우리는 주님 오실 그때를 맞이하는 그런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다가는요, 내 영적인 눈이 닫히는 거예요. 내가 내 마음속에 내키는 대로, 내가 내 이 생각한 대로 막 그냥 뭐 내가 내 스스로가 무엇을 하고자 하는, 내가 무엇이 돼야 돼, 무엇이 이렇게 되게 되면은 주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늘 깨어서 주에 깨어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주님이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이 땅에 내게 주어진 삶들을 여러분들 씩씩하게 감당을 사십시오. 참 정말 어찌 보게 되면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가 굉장히 참 중요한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민족적으로도 보게 되면은, 우리나라적으로도 보게 되면은 새로운 아마 어떤 이정표가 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나라가 반만년의 역사를 오면서 이제 지금 살고 있는 시대가 제일 그래도 잘 사는 시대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뭐 조선시대 같은 경우 그 전 이전의 시대 보게 되면은 믿던 하층민들을 얼마나 뭐 소돼지처럼 부려먹었잖아요. 노예나 종처럼 부려먹었잖아요. 근데 지금 어때요? 모든 사람이 각자마다 인권을 갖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자기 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잘못하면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올 줄은 모릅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내 마음을 바로 잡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이 자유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이에요. 이것은 어느 누구도 설치할 수 없습니다. 요새는 나라에서 이 성경책을 공용으로 보면은 이 교회를 고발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목사들 고발해서 교회에서 벌금 300만 원인가 때린다고 해요. 여태까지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이런 얘기는 처음 들었어. 몰라, 전국적으로 되는 건지 서울시만 하는 건지는 알 수 없지만 이건 안 되죠. 교회 예배하는 곳 통제한다고 하는 것은요, 이것은요, 독재국가에서만 하는 거예요. 독재국가에서. 그래서 우리는요, 정신을 바짝 잡고 믿음을 가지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좌우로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안에서 내가 어떻게 믿음의 생활을 영위할 것인가, 지금 나는 깨어있는가 라는 것을 확인해 봐야 돼요.
네.
그래야지만 우리는요, 졸지 않게 됩니다. 그래야지만 주님 오실 그날 인자가 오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멘.
영적인 눈이 닫혀 있으면은 세상에 벌어지는 일들이 안 보인다고. 우리를 홀리는 사단의 세계, 마귀 세계는요, 우리가 그 눈을 뜨지 못하도록 이상한 거로 우리 눈을 닫아버리려고 그래요. 닫아버리려고 그래요. 무섭습니다. 그것은요, 이 사단 마귀들도 이 머리가 좋아서 일반 사람들이 그것을 알아채지 못하도록 은밀하게 점유하도록 해요. 은밀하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누리고 기쁘고 막 그냥 그 나름대로의 막 그냥 enjoy하고 이러다 보면은 젖어 들어가지고 헤어나지 못하고 할렐루야 한다고. 여러분, 이게 바로 지금의 시대예요. 그래서 믿는 자들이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네? 깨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고, 마음을 모두어서 하나가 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그곳에 역사해야 되는 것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런 깨어있음을 주님은 이 시대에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천국 소개에 3주 동안 계속해서 말씀을 전해서 천국이 어떠한 것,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고 천국을 소개해야 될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의 말씀은 그 모든 말씀을 정리하면서 너희는 천국의 결론은 여기 올 때까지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그것은 분명한 말씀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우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세월이 아무리 변한다 할지라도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는 깨어서 열심히 예배하고 성경 말씀을 내 안에 잘 섭취를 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많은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렇죠? 항상 우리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찬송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그러한 것을 누리는 여러분 주님의 우리 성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우리 한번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